저는 또 이달이 6.25인데 6.25 결정단 단체장의 회장도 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종근당은 이종근 충청도 당진 고향이신 분이 충무로에 저기 제약회사 있잖아요. 우리는 서울역 앞에다 본사를 건강, 종근당 건강을 줘가지고 우리 요즘 저기 나이들이 막 노년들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종근당이 저기 건강식품이지만 제약회사라 약처럼 잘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당진에 공장도 있고, 그래서 우리 그때그때 우리 나이에 필요로 한 사람들만 와서 건강 교육 듣고 자기 필요한 거 하나씩 공장 가격으로 사 먹는 데예요. 그런데 다니고 이달은 6.25라 6.25 단체 회장 보면서 내일 모레 임진각에서 우리 통일부에서 주최해서 우리 뭐가 있어요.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3월 10일 날 저기 청와대 윤석열 사무실 갔다 왔고, 이번에 이제 그래서 제가 이래서 김건희가 거기 왔다가 하셨어요. 김건희 여사가. 그리고 이번에는 또 행사 있어가지고 많이 하고, MBN에 작년에 6.25 날에 제가 뉴스에 나갔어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6.25 때 아실 거예요. 6.25 전에 황해도에서 우리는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중국하고 일본에 수출에다가 6.25가 났어. 그래가지고 엄청난 재산이 손실됐지요. 그리고 식구들도 다 많이 죽기도 하고 여태 살았다. 제가 막내인데 저만 여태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잘 되기를 제가 엄청 기도해요. 그래서 하나님 열심히 믿는 44년 된 한교회 권사예요. 강북 우리 교회 권사기도 합니다. 이상입니다.